오예, 한 마리. 자, 5,000원. 이게 가끔 그렇지. 아, 아이고 씨. 아우 씨. 그래도 비가 와도 조금 설레지 않아? 나 저 어제 못 잔 거 알아요, 피디님?
왜?
아니요, 뭔가 놀러 가는 것 같아요, 느낌이요. 아, 진짜 저 어제 3시까지 못 잤어요. 너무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디를 갈 겁니까?
자, 오늘은 MT의 메카. 그 피디님 가평 가봤어요, 가평?
저 아니 지방 사람이라서 아니 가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지방 분들은 못 가보셨을 가평에 가요, 저희가. 그 젊은이들의 그 추억의 공간?
우리 다 늙었죠.
<laughs> 아니죠. 우리 대학생이 22, 23이잖아요. <laughs> 이제 대학에 MT를 가듯이 이제 저도 사실은 MT를 가평으로 가보진 못했는데 이 가평이 여름에 이제 젊은 친구들이 많이 가서 이렇게 노니는 곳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에 가서 사실은 지금 견지 낚시를 하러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뭐 장마가 계속적으로 지금 2주 전부터 장마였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거기서 견지를 했다가는 저를 찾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들어갈 수는 있는데 거기서 제가 없어질 것 같아가지고 <laughs> 장소를 섭외해 놓은 데가 있어요. 섭외해 놓은 장소가 있는데 거기가 이런 비 오는 날에도 이제 낚시인들이 항상 이제 그 손이 간질간질 하거든요. 장마철에 낚시를 못하면 사람들이 이제 약간 손을 떨거나 이런 금단 현상들이 있어요. 그런 금단 현상들을 이렇게 잠재워 줄 수 있는 에피타이저 같이 약간 막 이렇게 막 배고파서 막 난리 나기 전에 이게 뭐가 조금씩 이렇게 던져주면 좀 잠잠해지잖아요. 그런 느낌처럼. 갑자기 배고프네요. 갑자기 먹을 거 얘기하니까. 이제 우리 낚시인들이 이렇게 비 오고 날씨가 좋지 않을 때 약간의 잠깐의 그 위안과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낚시터에 갈 거예요. 그래서 가평까지 갔으니까 우리가 이제 거기서 낚시를 하고 또 이제 MT 분위기 내야 되잖아요, 우리가 오랜만에. 그래서 MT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가평에 있는 이제 펜션을 제가 또 섭외를 해놨습니다. 네, 드디어 저희가 원래 있었던 포인트에서 조금 좀 더 와가지고 이제 그 춘천 쪽에 위치해 있는 붕어 유료 낚시터에 왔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는 날씨에 상관없이 24시간 365일 다 낚시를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내가 날이 너무 안 좋아, 너무 추워, 물고기가 안 나와 이럴 때도 우리 그 낚시꾼들 손떨림을 이게 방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소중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쪽이 워낙에 넣으면 나온다고 얘기들을 많이 해서 이쪽 포인트, 이쪽의 낚시터로 저희가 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마도 촬영 분량은 또 제대로 또 다 뽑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오늘 또 또 조기 퇴근하시겠네요, 피디님? 그 문어에 이어서 지금 이 두 종류의 기운을 제가 막 받았거든요. 두 종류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오늘은 붕어 민물까지도 제가 마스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상태가 매우 좋아요. 지금 물고기들 막 이렇게 입 벌리면서 저를 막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러면서 저를 이렇게 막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넣으면 나오게 돼 있어 지금. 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자, 지금 점심시간인가요? 아, 지금 딱 점심시간이네요. 아, 오늘 저는 잡어잡어 촬영을 하러 이 원래 바다를 가야 되는데 이 날씨가 너무 좋지가 않아서 저희가 이제 민물 쪽으로 이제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이쪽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제 우리가 햄버거나 뭐 이런 것들을 쓰는데 여기에서는 딱 그 주시는 게 있더라고요. 코스페셜이라고 요 먹이를 이제 쓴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미리 좀 세팅을 해놨고, 이 은행나무 낚시터의 좋은 점이 제가 좋은 점을 뭐가 있냐고 얘기를 드려봤더니 24시간이래요. 24시간이고 그리고 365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언제든지 오셔서 손맛을 보실 수가 있고, 또 24 딱 처음에 딱 들어오시면은 내가 뭐 어떤 일이 있어서 잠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도 낚시를 즐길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먹이를 이렇게 담아놨거든요. 먹이를 담아놨는데 여기가 물반 고기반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여기가 그야말로 물반 고기반입니다. 보세요, 보세요. 지금 이렇게 물고기들이 이렇게 많아요. 지금 여기에. 먹이를 먹으려고 저 안에 지금 물이 조금 이렇게 그 빛이 없어서 안에가 보이지가 않는데 물고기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오늘도 뭐 조기 퇴근할 것 같아요. 느낌이 보니까는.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한 지금 우리 사장님께서 여기를 다시 이렇게 맡으신 지 한 3년 정도? 3년 정도 됐다고 하시는데 거의 1년 정도까지는 일주일에 50kg씩 계속 물고기를 넣었대요. 그래서 물고기도 잉붕어하고 향붕어를 넣어서 좀 다른 데에 비해서 다른 이제 붕어들에 비해서 좀 더 힘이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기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우리가 그 막 장비를 막 휘황찬란하게 막 다 이렇게 가져오실 필요가 없고 그냥 맨몸으로 오셔서 낚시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면은 여기서 이제 낚싯대도 빌려주시고 그리고 뭐 이런 떡밥 같은 것도 다 지금 구비가 돼 있어서 사실은 돈만 있으시면 <laughs> 몸만 와서 살짝 낚시를 즐기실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 낚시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처음 와본 곳이라서 이쪽에 애들이 입질이 얼마나 적극적일지 공격적일지는 잘 모르겠으나 한번 제가 잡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여기가 민물 낚시터라서 뭐 이게 막 쇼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예전에 있었던 그 방송들과는 저의 다른 진중하고 신중하고 이 스나이퍼 같은 그런 그 한방을 노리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를 노리네.
그냥 이렇게 착착착 하면 바로 이게 잡는 거를.
심심한데 내기 하나 하시죠.
뭐 어떤 거 하실까요? 뭐 오늘 자신 있어요.
어차피 저녁은 먹어야 되니까
네.
좀 잡으실 것 같으니까
네.
마리당 5,000원씩 하시죠.
괜찮으시겠어요? 마리당 5,000원? 분명히 얘기했어요. 마리당 5,000원이라고. 자, 여기 우리 모든 보신 분들께서 마리당 5,000원인 걸 들으셨으니까.
이 시간을 정해주십시오. 시간을. 한 시간.
에?
한 시간.
1시간? 양아치다, 진짜로.
양아치라니요.
<laughs> 아니, 알아서 1시간, 1시간 땡 해가지고 그때부터 한 마리당 5,000원이에요? 저 그 말 안 해요, 이제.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
아이, 말은 해야지. 그냥 할 거예요?
맛이 가네, 맛이 가. 오늘 또, 오늘 한 2, 30만 원어치 소고기 거먹으면 되겠습니까? 아, 뭐, 그렇게 할게요. 자, 지금부터, 지금 시간이 2시 13분이니까 제가 떡밥도 좀 재정비하고, 좀, 네, 3시 반까지로 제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피디님 오늘, 지갑 다 털릴 준비하세요.
지갑 다 털릴 준비하세요.
<laughs> 네, 나 우습게 봤어. <laughs> 그 떡밥이 아니라 제 레시피가 아닌 이제 여기서 추천해주는 레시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원래는 뭐 찐땡땡 뭐 2에 뭐 아땡땡 뭐 1에 뭐 이런 식으로 많이들 하시는데, 자, 요 하우스 이 붕어 낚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아이들이 워낙 이 하우스 안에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은 편이라서 입질이 좀 약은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도 쉽게 보고서는 도전을 지금 했는데, 이게 쉽지 않아요. 지금 보셨죠? 지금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떠들 시간 없어. 5,000원이야, 5,000원. 자, 입질하는 시간, 내가 끌어올리는 시간 해가지고, 60분 동안 몇 번을 내가 할 수 있을까? 1분씩, 2분, 한 3분, 3분 잡자, 3분. 3분이니까 20번, 그치? 20번이니까 5,000원씩 하면은 10만 원, 딱 좋다. 자, 10만 원의 행복 갑니다. 10만 원의 행복.
오예, 한 마리! 자, 5,000원. 5,000원이야. 5,000원 일로 와. 5,000원. 오. <laughs> 오케이, 자, 5,000원. 5,000원이야. 어이, 사이즈 크면은 뭐 10,000원 이렇게 안 쳐줘요? 야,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야, 손맛 죽입니다. 손맛 죽여. 자, 피디님 표정 안 좋아지고 있죠? 5,000원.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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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야, 빵 진짜 좋아. 야, 빵 좋아요. 빵 좋아요. 빵 좋아. 여기 핫하다고 꼭 얘기해줘, 알았지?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오, 집에 가. 이게 다 타이밍이거든요.
제가 잘 몰라서.
찌를 올리고 넣고, 그러니까 애들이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깔짝깔짝깔짝 되고 애들이 살짝 입맛만 다시 입맛만 이렇게 하다가 애들이 탁 먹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쭉 올리거나 쭉 내리거나 그때 그냥 바로 탁 후려치면 됩니다. 그러면 애들이 그냥 올라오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리고 이 떡밥도 좀 이렇게 꽉 하느냐, 이렇게 좀 이렇게 이거를 꽉 해가지고 잘 풀리지 않게 하느냐, 아니면 좀 보슬보슬보슬하게 해가지고 잘 풀리게 하느냐, 이런 것도 또 방법이거든요. 이런 손맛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리 좀 입질을 받으시려면은 너무 꽉 하지 않고 살살 해가지고 해주시면 좋죠. 그럼 바로 입질이 옵니다. 바로. 바로 입질이 옵니다. 4달러, 4달러, 갑자기 4달러. 자, 아, 뭐 라면은 먹겠네요. 이제 5,000원이니까. 굶진 않겠습니다. 굶지는. 아씨. 자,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비나 눈이나 이런 거에 전혀 관계없이 손맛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즘 같은 이런 비도 많이 오고 이렇게 물이 안 좋고 할 때에는 이렇게 손맛터를 찾으셔서 오시면 좋죠. 근데 이게 손맛터들도 뭐 다양하게 많아요. 각 지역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좀 손맛을 많이 보고 싶다 하시면은 좀 사전에 좀 이렇게 알아보실 필요가 있죠. 아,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이게 건물이 아니라 하우스다 보니까는 이 빗소리도 들으면서 낚시도 하고 좀 머리가 좀 맑아지는 느낌이에요, 진짜로. 이게 가끔 그렇지! 아, 아이고, 씨! 아우, 씨!